여러분, 혹시 학창시절 이런 다짐 해보신 적 있나요? 나는 절대 엄마처럼 살지 않을 거야. 그런데 오십 대가 된 지금 거울 속 제 모습을 보며 깨달았어요. 나 역시 엄마와 똑같이 살고 있다는 걸. 학창시절 제 눈에 비친 엄마는 늘 희생만 하는 분이셨어요. 아버지에게 큰 소리 한 번 못 치시고 사고 싶은 것도 제대로 못 사시고 저희 자식들 눈치만 보며 당신의 마음은 늘 접어두고 사셨죠. 그래서 저는 다짐했어요. 나는 절대 그렇게 살지 않을 거야. 내 목소리를 내며 살 거야. 하지만 지금의 제 모습은 어떤가요? 남편과의 관계에서 늘 참으며 살고, 하고 싶은 말을 삼키며 평화를 택하고, 가족의 필요는 다 채우면서도 정작 제 마음은 늘 뒤로 미뤄왔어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아, 나도 결국 엄마와 다르지 않구나. 여러분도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시죠? 이 마음, 결코 혼자만의 것이 아니에요. 많은 오십 대 여성들이 똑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남편에게 큰 소리 한 번 못하고 살았네요. 자식들 눈치 보느라 제 마음은 늘 뒷전이었어요. 사고 싶은 것도 가족을 먼저 생각하며 참았어요. 보세요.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왜 우리는 결국 엄마와 닮아가게 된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환경의 힘이에요. 우리 엄마 세대가 겪었던 사회는 여성에게 희생과 배려를 당연시했어요. 그리고 우리도 그 속에서 자라며 자연스럽게 학습했죠. 남편과 아이를 먼저 챙기고 나는 뒤로 미루는 삶이 가장 안전한 길처럼 새겨진 거예요. 두 번째는 사랑의 방식이에요. 엄마가 우리를 사랑하는 방식이 바로 희생이었듯이 우리도 그 방식으로 가족을 사랑하며 살아왔어요. 사실 그것은 잘못된 선택이 아니라 사랑을 표현하는 자연스러운 방식이었던 거죠. 세 번째는 두려움이에요. 혹시라도 가족에게 소홀하다고 비난받을까? 내가 원하는 걸 드러냈다가 갈등이 생길까? 그런 두려움으로 스스로를 더 억눌러 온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달을 때 마음속에는 자괴감이 먼저 올라와요. 왜 다짐을 지키지 못했을까? 내 인생은 뭐였을까? 하지만 여러분, 이 감정 속에는 중요한 신호가 숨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이제라도 달라지고 싶다는 마음이에요. 자괴감은 단순한 후회가 아니라 새로운 변화를 원한다는 내면의 목소리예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건 그동안의 삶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엄마처럼 살았다는 것이 잘못이 아니라 그 시대와 상황 속에서 할 수 있었던 최선이었어요. 우리의 희생이 있었기에 가족이 안정되고 지금의 우리가 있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 길 하나하나가 모두 소중한 의미가 있어요. 이제 필요한 건 과거를 후회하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새로운 길을 열어가는 거예요. 첫 번째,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소소한 일들을 찾아보세요. 어린 시절 하고 싶었던 피아노, 그림 그리기, 춤추기.
결혼하고 나서 포기했던 여행, 책 읽기, 영화 보기. 이런 작은 꿈들을 하나씩 다시 꺼내보는 거예요. 두 번째, 나만을 위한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가족 몰래 혼자만의 카페 시간 갖기, 새벽에 일어나서 좋아하는 음악 들으며 커피 마시기, 아무도 모르게 온라인으로 관심 있던 강의 들어보기. 이런 작은 반항들이 내 마음을 살려줘요. 세 번째, 예전에 좋아했던 나의 모습을 기억해보세요. 결혼 전에는 어떤 옷을 좋아했나요? 어떤 음식을 즐겨 먹었나요? 어떤 일에 흥미를 느꼈나요? 그 시절의 나를 조금씩 되찾아가는 거예요. 네 번째, 작은 것부터 내 의견을 표현해보세요. 오늘 저녁 메뉴는 내가 먹고 싶은 걸로, 주말에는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티비 채널도 가끔은 내가 보고 싶은 걸로. 이런 작은 선택권을 하나씩 되찾아가는 거예요. 다섯 번째, 나를 위한 소비를 해보세요. 가족을 위해서는 돈을 아끼지 않으면서 나한테는 인색했죠? 이제는 내가 입고 싶은 옷 하나, 내가 먹고 싶은 맛있는 음식 하나, 내가 갖고 싶었던 작은 물건 하나. 이런 것들에 투자해보세요. 죄책감 가질 필요 없어요. 나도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니까요. 여러분, 엄마처럼 살았다고 해서 인생이 끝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제부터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어요. 오십 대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자식들은 이미 성장했고 삶의 무게도 조금은 덜어졌잖아요. 이제는 가족만이 아니라 나를 위한 시간이 필요한 때예요. 자괴감은 후회가 아니라 변화를 향한 신호예요. 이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나를 존중하는 길을 걸어가세요. 혹시 여러분도 엄마처럼 살아왔다는 마음을 느끼신 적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어떤 작은 변화를 시작해볼 건지도 함께 얘기해봐요. 공감과 나눔이 또 다른 치유의 시작이 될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존중과 치유로 채워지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는 다리가 되어줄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